네, 금일 포트코딩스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좀 밀렸는데 시장보다도 조금 더 낙폭을 어, 좀 키웠던 상황입니다. 네, 금일 2.46% 예, 하락해서 마감을 한 상황이고 어, 종가상 37만 7천 원 마무리가 된 예, 그런 모습입니다. 예, 먼저 우선은 예, 해당 종목 예, 포트콜딩스 어, 특이 동향이라든지 뉴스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 어, 뉴스를 먼저 보시면요. 네. 어 윤 대통령 예, 오늘 중앙아시아 순방 출발했다라는 부분, K 실크로드 추진을 한다. 아, 올해 첫 순방지 트루크예그 다음에 카자흐, 우즈베 이렇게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이런 이유는요, 예, 핵심 강물, 공급방등 예, 이런 쪽에 방점을 둘 수밖에 없는 지금 예, 대내외적인 환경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면서 어그 정부에서 움직임을 좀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어쨌든 핵심 광물 공급망 이런 부분, 당연히 아시겠죠. 뭐 이차 전지라든지 뭐 히토류 관련해서 미중 갈등 중간에 껴서 상당히 좀 고단한 그런 피곤한 그런 샌드위치 안에 일단은 갇혀 있는 상황인데 이런 부분을 일단 탈피하려고 하는 그첫 번째 움직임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건 거시적인 뭐 이런 이슈로 인해서 바로바로 바로 예, 움직임을 좀 가져가는 부분은 아니지만 예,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의미 있는 뉴스라고 일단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먼저 일단은 예 금일 뭐 장중에 수급이 어땠는지를 한번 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예, 장중 투자자별 매매 예, 가짓게입니다 잠정치고요. 뭐 어쨌든 뭐 외국인 오전부터 일단은 팔아 재껴었고 오후까지도 살다가 2시 이후부터는 일부 매수물량이 좀 들어왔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간에서 보시면 은 기간은 11시 정도에 일단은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되다가 그 물량들을 1시 이후부터 매도를 좀 진행을 했던 상황이 있고요. 어그 수급은 일단 아직까지는 뭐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부분, 아직까지는 장중에 뭐 확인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어또 보시면은 강중 예 프로그램 매매 추이를 좀 살펴보면 여전히 일단은 매도 압박이 좀 진행이 됐고요. 금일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뭐 일별로 보시면은 뭐 매수 또 매도 또그 아 매도, 매도 매수 또 매도 매수 또 매도 매도 매수 또 그... 일괄적으로 들어오는 부분이 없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러면 은주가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없는 부분이 있고요. 어, 또 하나 보시면 은 어, 수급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에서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계속적으로 사거래일 연속으로 해서 매도 물량이 좀 나왔고요. 어, 마찬가지로 외국인도 뭐 순매수 기조가 꾸준하게 유입되는 그런 수급 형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다소 수급이 정체되어 있는 국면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런 주체들이, 네, 어, 주가를 뛰어 올릴 수 있는 이 주체들이 계속적으로 연속 순매수가 좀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아직까지 확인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수급은 혼재된 상황에서 뭐, 특이한 점은 기타 법인에서는 이제, 네, 매수세가 조금씩은 어, 유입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아직까지는 수급이 부재하다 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어, 보시면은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항상 큰 그림으로 먼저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어, 중요 가격 구간을 살펴보면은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 이 구간 안에서 일단은 깨지지 않고 어, 분명히 지켜줄 수 밖에 없는 예, 포인트 국면 예, 자리다 뤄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예전에 이제 7 6만4천0 0원 예, 고점 찍고 지금 주가 하락을 했습니다. 중락을 했었는데 보시면은 거래량이 예, 줄어들면서 어, 하락을 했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부분은 없고요 어, 아직 근데 다시 예, 주가 부양을 시키려고 하면은 어, 시간이 좀 다소 좀 필요한 부분은 있습니다. 어, 다만, 그, 2차 전지 섹터가 지금 다시 이쪽으로 자금이 일부 순환되고, 예, 들어가는, 그런 쪽이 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 37만 7천 원, 예, 번호에서 일단 마무리가 됐는데, 어, 중요 포인트 구간에서 밀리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정도 구간부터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모아가는 전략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단 다만 뭐 단기적으로 뭐 수익을 보려고 들어가는 부분으로 하면 은 상당히 고통 구간, 어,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는 구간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CCI라든지 RSI 뭐 이런 부분, 예, 그 다음에 예, 토케스틱 예, 이런 부분도 지금 거의 이제 바닥 구간을 좀 가리키고 있는 부분이 있고 어, 일봉 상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 예, 네, 일봉상 살펴보면어 슈팅 이후에 예, 네, 76만 4천원 슈팅 이후에는 뭐 계속적인 이 우하향 기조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삼각 수렴 패턴을 좀 만들어 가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오늘 그 저항 라인좀 맞으면서 어, 좀, 주가가 좀 밀렸던, 예, 부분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 며칠간 일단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또, 차이 매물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 어쨌든, 경고 구간에 다 달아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40만원, 35만원 이 사이 정도, 이 안에서는 충분히, 예, 배팅을 해볼 수 있는 자리 정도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올랐었을 때 계속 강조드리지만, 오를 때 사는 게 아니라요. 빠질 때 모아가는 그런 부분이 정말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의 변곡 구간이 다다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2차전지 섹터, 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위엠, 나머지 다른 섹터 종목들도 순환매가 돌면서 한 번씩은 급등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예 분명히 포스코홀딩스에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 뭐, 실적, 이런 부분, 철광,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2차 전지 캐즘, 뭐, 그 현상, 분명히 풀릴 수 밖에 없는 부분이 있고요. 어, 지금 시장에서 가장 포커스를 맞추는 부분이 뭐냐면은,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금리이나, 미국의 금리이나, 티벳, 이런 부분을 집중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만약에 조금 더 빠르게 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퍼스콜딩스도 분명히 반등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고요. 어, 포스코홀딩스 트리거는 어, 우선은 이 금리 쪽 이런 부분 좀 어, 많이 이좀 간여가 돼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일단은 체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5만 원뭐 40만 원이 사이 정도에는 충분히 비벼볼 만한 구간이고요. 대신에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장기 투자를 하셔야지 이 종목으로 이런 파동을 예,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기본적으로 시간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은 예, 분명히 한번 예, 직전 고점도 한번은 트라이아로 움직임이 나와 줄수 있는 부분이 있다 뭐 당연히 35만원 뭐이 정도 아래서 뭐 35만원 전후 정도에서 물량을 모아가서 빠질 때마다 모아 뭐 간다라고 하고 70만원까지 간다라고 하면 은뭐 상당히 좋은 예, 수익률을 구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보다는 배팅할 수 있는, 예, 그런, 어, 부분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이 예, 분명히 따라좀 말씀을 드리겠고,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아직, 아까 수급표도 보여드렸다시피, 전환되는 시기가 아직은 도래하지 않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여기용에서, 어, 수급이 안 좋고, 남들 투매할 때, 그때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전략으로 진행을 해야, 어, 큰 돈, 예, 그 다음에 좀 많은 수익을 벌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 포스콜딩스는 앞으로도 뭐 계속적으로 예, 모니터링하면서 어, 말씀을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어, 그 지금 포스콜딩스 이슈 이외에 예, 다른 예, 중대한 내용 하나 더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과 PC 프로그램 예, 완성이 되었고요. 어, 한 달여간 예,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예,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어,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를 하느냐. 예, 우리 구독자분들 예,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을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또 후원도 해 주시는데, 예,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당연히 해 드려야겠죠. 예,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예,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예 이름은 예, 주식 닥터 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치유해서 소생 시킨다 아 이런 뜻으로 좀만들었고요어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예, 어플 메인 화면 예, 모바일 버전과 예또 어, pc pc 버전 이렇게 예, 두개 화면이 보이시죠 예, 특히 아무튼 오늘 예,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 눈에 볼수 있고 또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으며 예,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PC 화면은 가장 많이 쓰이는 템만 지금 현재 예, 올려놓았고요 어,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요. 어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 어 다른 앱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좀 불가능합니다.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을 이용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플레이스토어. 예 플레이스토어 그 어플 다운받데 있죠 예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예, 검색창에 예, 주식닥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예 초록색 바탕 예, 이게 나와 있죠 여기에 예그 초록색 바탕에 아이콘이 좀 나올 겁니다 예 클릭하신 후 다운 받으신 다음에 열기를 누르면은 예, 어플이 예, 열기를 누르면은요 예, 어플이 실행이 될 겁니다. 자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요. 네 보시면 메인 화면 어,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어, 로그인 버튼 누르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이런 창이 뜨는데 ID 어, 비밀번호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 표시해 놨습니다. 가입하기 이거 보이시죠? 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 가입하신 후 예, 로그인만 하시면 되십니다. 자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모닝 파워 예, 그리고 예, 돌격 대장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요. 예, 먼저 모닝 파워입니다. 흔히 말하는 예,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 어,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예, 9시에서 9시 10분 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알려 줍니다. 예 보면 KBI 메탈. 예 그리고 뭐 흥구석유, 또 IC 뭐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뭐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미리 알려 줍니다. 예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는 예, 무료이니까 걱정 마셔라라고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플을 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은 예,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모닝 파워와 예, 모닝 파워 예, 그리고 돌격대장 예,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예, 먼저 모닝 파워입니다. 예, 흔히 말하는 네, 어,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에 예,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좀 알려줍니다. 예, 보면 뭐 KBI 메탈 예, 22.85%, 네, 그리고 홍구석유 9.98%, 네, 그리고 또 보시면은 IC 예, 9.39% 등등 옆에 수익을 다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예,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어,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는 무료이니까 걱정 마셔라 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고, 예, 다음은 돌격대장인데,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좀 뜻하고요. 예, 수급이 장중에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발동 가능성이 좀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나와있죠. 잡아줍니다. 예, VI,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네, 뭐. 경창산업도 통원정밀, 뭐그 다음에 뭐 이런 쪽, 네, 대원전선, 네, 재룡산업, 뭐 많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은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차율도 정말 좋습니다. 예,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아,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입니다. 오전 예, 오전이고 오후에도 뭐 당연히 나오긴 하지만 예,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어 인공지능도 이렇게 이제 학습을 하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예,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당연히 없겠죠. 아 그리고 이런 걱정들 미리 하고 계실 겁니다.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예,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어, 이렇게. 생각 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어플이 인공지능 기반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부착하면은 예, 예, 알아서 어, 실시간으로 좀 알려주고요. 어, 즉시 예, 휴대폰 알림으로 이렇게, 알람이 이렇게 뜹니다. 네, 알람 이렇게 뜹니다. 알람 이렇게 이 울리면은 예, 종목 보고 바로 매수하면 된다. 아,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고 어, 종목을 못 봐서 어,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엄청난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인데요. 왼쪽에 보시면 빨간 박스 안에 빨간 박스 안에 검색 키워드 보이시죠? 여기를 좀 클릭을 해서 어 누르시면은 예, 오른쪽 화면처럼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어 그럼 검색을 하고 싶은 종목명을 검색하면은 예 밑에 이렇게 예 관련 종목이 나올 텐데요. 클릭을 하시면은 되십니다. 자 그럼 어떤 화면이 나오느냐 예 사진 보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예 그리고 시청이 얼마인지 또 외국인이 얼마나 어떻게 매수를 했는지 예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또 종목 포인트라고 어 해당 종목이 AI가 각종 보조 지표와 수급 동향을 좀 파악을 해서 이 종목이 상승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도 알려줍니다. 네, 이것만 봐도 지금 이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등을 다알 수가 있겠죠. 네, 바로 밑에 보시면은 해당 종목이 또 어떤 테마에 연관이 되어 있는지 바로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요, 어, 해당 종목과 유사한 테마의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예, 확인을 빠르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어, 1차 테마, 뭐 2차 테마, 3차 테마 이렇게 나누면서 매매하는데, 예, 유사 테마 종목에서 2차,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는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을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어, 이런 게 체크가 돼서 수익 내기가 한층 더 수월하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맨날 인터넷 검색을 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 허비할 필요가 없다. 예, 그리고 남들보다 당연히 이렇게 빠르게 캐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더 좋은 가격에 더 싸게 살수 있다. 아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바일 버전 여기까지이고요. 예, 간단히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하니까 이용해서 많은 수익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지금부터 PC 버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예, 주식닥터 PC 버전 실행 화면에 나오는 창입니다. 예, 초록색 박스 위에 보이시죠? 예, 초록색 박스 어, 버튼 바로 누르면 창이 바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예, 하나하나 자세하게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급등주 부착입니다. 예, 초록색 박스 위에 상단에 박스 보이시죠? 어, 버튼 누르면 딱이 창이 나옵니다. 예, 급등 부착이라고 예, 누르면은 딱이 창이 나오는데 예, 보시면은 예, 당일 누적 수익률 210%. 예, 승률. 그리고 월간 누적 수익률 보이시죠? 예, 월간 누적 수익률. 예, 10일만에 누적 수익률이 1360%입니다. 예, 하루만 봐도, 어, 210%라는 예, 엄청난 수익률을 보였죠. 예, 그리고 보시면은, 예, 불기둥, 또 모닝 파워, 예, 수급 대장, 그리고 돌격 대장, 예, 그리고 마지막에 모아보기. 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예, 지금 화면은 모아보기로 당일 포착 종목을 다 보이게 해 놓은 거고, 하나하나 예, 상세하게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어플에서 다룬 거 기억나시죠? 예, 불기둥과 모닝 파워입니다. 예, 불기둥, 예, 모닝 파워. 어, 불기둥은요, 예, 장중 시세와 거래량이 불기둥처럼 예, 상승하는 시발점에 예, 인공지능이 예, 포착을 합니다. 예, 여기 설명이 다 적혀 있습니다. 어, 테마주가 아, 테마가 또 주도하는 시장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좀 발휘한다 아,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은 모닝 파워입니다. 모닝 파워 예, 장 시작 후 추가적으로 강력한 파워 예, 거래량이죠. 예, 발생되는 종목을 인공지능이 포착을 하는데 예, 강력한 수급이 지속적으로 발생되기에 예, 10% 이상의 상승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보통 장 시작 후장 초반에 종목 포착이 이루어지고 오후에는 어, 나오지 않는 틀입니다. 예, 다음은 수급 대장과 돌격 대장입니다. 예, 수급 대장 돌격 대장. 예, 수급 대장은 예, 장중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인공지능이 좀 빠르게 포착을 해서 어, 알림을 줍니다. 예, 보통 어, 3에서 어, 10%의 수익률이 좀 나오고 있, 있고 어, 단기적인 수익이 나는 종목 위주로 좀 포착이 됩니다. 예, 단발성 수급의 예. 이런 쪽으로 좀 들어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래 들고 가면 안 된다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 오히려 매도하기는 정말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돌격대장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상관없는 개별 종목이 상승, 돌격 가능한 종목을 인공지능이 포착을 하는데 짧은 수익, 즉 스켈핑 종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평균 3%이내의 수익 또 많게는 7%까지 또볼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네 가지 급등주를 실시간으로 인공지능이 예, 포착을 해서 알려주고 있고, 예, 모바일 버전처럼 PC에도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예, 편지지처럼 생긴 거, 요, 거 보이시죠? 요거. 네. 어, 이렇게 알림이 일단 표시가, 아, 됩니다. 자, 이번에 차트 기능인데요. 이게 또 엄청납니다. 어, 초록색 박스. 여기 위에 상단에 보이는 이 박스에 세력 차트라고 보이실 겁니다. 예, 보이시죠? 예, 또 왼쪽에 보시면은 세력 매집이라고 어, 이렇게 있는 박스가 보이실 겁니다. 어, 저는 어, 사용하는 것만 우선 좀켜 놓았는데 예, 각종 지표도 있고요. 네, 여기에 일반 증권사 HTS에서 없는 기능 예, 몇 개가 있습니다. 예, 이런 세력 매집이라는 이 박스 예, 보이시죠? 네, 그리고 위에 또, 세력 매집 추정 지표라는 예, 이런 부분이 또 표시가 되는데, 예, 저기서 예, 파란색이 뜨면은 차트는 음봉이 나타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또, 빨간색이 어, 세력들이 매집한다는 건데, 바로 차트상에서 어, 양봉이, 양봉이 뜨면은요, 예, 어, 양봉이 나온다는 것을 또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예, 급등 지점 포착도 차트에서 인공지능이 좀 표시해주기 때문에, 예, 정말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종목 분석란인데요. 예, 모바일 버전과 다르게 우리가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모든 데이터가 여기 한눈에 보입니다. 예, 그래서 굳이 네이버에 검색을 따로 하실 필요 없이 예, 주식 닥터 프로그램만 있으면 예, 종목 포착부터 차트 종목 분석과 심지어 예, 공시 내용까지 한눈에 다볼 수가 있어서 그냥 여러분들의 투자 비서를 고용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PC 버전은 예, 어플처럼 플레이스토어 이런 곳에 등록할 곳이 없습니다. 예, 저도 어디에 올려 놓아야 할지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 PC 버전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요청을 해주셔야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PC 버전 받으실 분들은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당연히 구독자에게만 드리는 거니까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중간에 제 번호 보이시죠? 네, 010-5929-7823 여기로 간단하게 숫자 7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네, 그럼 제가 답장으로 PC 버전 파일과 사용 설명서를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한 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어르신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고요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예 고민의 흔적 분명히 느끼실 거라고 저는 예, 감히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아무튼 예 지금 뭐6 0대 이상 예, 구독자 어르신 분들도 사용하고 계시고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신데 예뭐 간편하고 뭐한 눈에 들어와서 또 사용하기도 편하다고 하고 예, 아무튼 많이들 좋아하고 계십니다 예, 심지어 수익률도 너무 좋다고 예, 계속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어, 그래서 또 후원도 또 엄청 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보통 여러분들도 빨리 좀 사용을 해서 예, 많은 수익 예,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모바일 버전은 플레이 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을 해서 예, 휴대폰에 설치하시면 되시고 예, 네, PC 버전 필요하신 분들은 예, 중간에 제 전화번호 아까 말씀을 드렸죠. 네, 0 1 9 5 2 9 7 8 2 3 네, 이쪽으로 예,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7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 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파일과 사용설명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요청을 해서 많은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